25년 7월 20일 백발별을 올리겠습니다. 시방 3세 재불보살님과입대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이몸나던지 참여하고 가능합니다. 지난 세월 지연공덕이 적어 부처님 참된 진리 등지고사아왔음을 참여합니다. 작은 인연이지만 오늘부터 크게 키워 참된 불자가 되고자 발심하여 불법성 삼보에 기여하오며 정성으로 저를 모으니라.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히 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승가에 귀의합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참나는 어디 있는가를 망각한 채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laughs> 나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저버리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조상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일가친척들의 공덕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배울 수 있게 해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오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오 죄를 참회하며 절갑니다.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 공덕을 잊고 살아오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귀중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이웃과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 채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전생, 금생, 내생의 염보를 소멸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성냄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 합니다. 모진 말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절 합니다. 괴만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시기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입니다. 분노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입니다. 인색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원망하는 마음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간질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비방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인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무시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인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비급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거짓말과 각가지 위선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남의 것으로 묻히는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한가침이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아게네시가 되는 어리석은 생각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지극은말로 상대방이 잘못되는 악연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미리서가 행동으로 악연이 될수 있는 인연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집착하는 마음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귀로 들은 것만 옳다고 생각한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코로 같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한 너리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입으로 맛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너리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 옳다고 생각한 너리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생각만을 타는 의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삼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지 않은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공기를 더럽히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물을 더럽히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남한을 생각하여 하늘과 땅을 더럽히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산과 바다를 더럽히며 사아온 느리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느리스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을 많고 즐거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어절합니다. 이 세상을 높고 낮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어절합니다. 이 세상을 좋고 나쁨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붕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꼬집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외로운 사람에대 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께 우우우우 감사한 마음으로 절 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성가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제를 합니다. 모든 생명은 소통과 교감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를 합니다. 모든 생명은 우주의 이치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나와 남이 하나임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갑니다. 새소리의 맑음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갑니다. 바람소리의 평화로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갑니다. 시냇물 소리의 시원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새싹들의 강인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무지개의 화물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자연에 순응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생명순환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법 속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항상 서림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바라며 절을 읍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읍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읍니다. 부처님, 저는 교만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진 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비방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원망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내사에 겸손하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맑고 밝은 마음 가지도록 발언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전쟁의 업기를 걸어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의 가난의 업기를 걸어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의 질병의 업기를 걸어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보살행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바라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반야지혜가 자라기를 바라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수행하는 마음이 훌륭하냐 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오늘 지은 이 인연 아낌없이 시방덕께 매양하며 절을 합니다. 계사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거듭 참회하고 바라나옵니다. 저희의 어두운 마음에 보리의 종자 심어져 참된 불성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거두어 주소서. 지방 3세 제불보살님과 옛때 선지식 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희의 참된 말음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나무 숙강잎을, 나무 숙강잎을, 나무 시아본사 숙강잎을.